옛날 그 한국이 경기가 좋을 때 그 현대자동차를 한 두어 대 타봤는데, 아유, 공장이 울산이라 울산에 와서 끌고 올 수도 없고, 그 개념 없는 영업사원한테 맡겼더니 야적장에 쌓아둔 밑에가 뭐 벌게 벌게 녹슬은 차를 갖다 주고, 아유, 그래서 현대차를 못 타요. 그래서 삼성 뭐 여기 분당에서 버스로 갈 수 있는 고메리인지 뭐 거기 가서 삼성자동차를 한번 끌고 탄 적이 있고, 기아 소하리 공장 가서 직접 끌고 오고, 끌고 오면 뭐하느냐. 한국 같은 나라의 자동차 문화가 뭐 잘 발달된 것도 아니고 남의 문짝 찌그러져라 문을 열어 제끼고 그냥 뭐 말도 못하죠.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그저 버스나 전철 타고 다니는 게 제일 격에 맞죠. 그 소소한 일상에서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을 당하면 자동차 산업하고도 거리가 멀어지고, 첨단 가전제품하고도 거리가 멀어지고, 뭐 첨단 침대라는 것도 그냥 간단하게 유를 펴서 쓸 수 있는 침대를 쓰지. 그 소소한 데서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을 당하면 그 사람이 저렴해질 수밖에 없어요. 아이고, 하나로 그 역현에 짜장면집을 갔는데, 아유, 그래서 정떼기를 당해갖고 짜장을 그냥 식은 짜장을 한 숟가락 넣고 정떼기를 당하고, 결국은 양평 해장국을 하는데 맛은 괜찮고 서비스는 좋아도 생수를 안 줘. 생수. 딴 사람들은 생수를 줘도 전 생수를 안 줘요. 그래서 옆 사람이 먹던 거 그냥 따라서 먹었는데, 하여튼 뭐 한국이 자동차 산업이나 첨단 가전산업이나 다 죽을 일이 멀지 않았어요. 다 사람들이 멘붕 상태니 무슨 집안에서 천장에서 물이 누수되고 전기, 상하수도, 심지어 통신, 인터넷도 문제가 생기고 첨단 산업하고는 거리가 멀어지죠. 그냥 노멀한 사람, 그냥 저렴한 사람으로 그냥 사는 거죠 뭐.